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오늘은 세부 막탄시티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려요.
그게 메트로마트 옆에 있는 여기 환전소. Thank you. 음, 맛있다. 뚝배기라면 신라면 짜파구리 있다. 미쳤다. <laughs> 진라면. 누구시지? 아, 방탄소년단 선생님들이시구나. 이게 유명한 거고. 이게 방금 그 오빠가 준 젤리인데 개맛있어요.
음.
그리고 방금 이 언니가 준 거 이거 개맛있고. 음. <laughs> 아니, 씨. 아, it's okay. 그냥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포즈를 취하셨어요. 담겼는지 모르겠네. 엄마 이거 하나 먹을까? 맛있는데? Thank you. 네. 엄청 많은데요?
데미지.
Short and long.
이거 짱이다. 어. 시연아 이런 거 하나 사가. 수영장 갖고 다녀.
그니까요. Damage care?
어, 데미지 케어.
좋다. 이거 같은 라인이요.
아, 선실크야?
네, 같은 라인인데 얘네는 컨디셔너.
아, 컨디셔너?
음, 샴푸는 damage care를 사고 트리트먼트는 비타민 boost를 한번 사볼까 합니다. 이걸로는 얼마? 이십 페소. 한국에 노티드가 있다면 세부에는 제이코도넛이 있다 해서 냉큼 들어와 버렸습니다. 도넛 종류가 엄청 많아요. 뭐 먹지?
Best seller for Korean. That one? 이거래 이거.
이게 무슨 맛이야?
Right. 이거 이거 알카포네 알지? Thank you very much.
알카폰?
Yeah.
저거 먹어보자. 카페들이 다 아메리카노를 차갑게 시키면 거기다 얼음이랑 우유를 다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라떼 느낌이 나오는데 아예 without milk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Order, sir.
이거 free donut glazed 나온 거야?
Ano siya, donut?
도넛이 다 나오나 봐.
아, 아 됐다 됐다.
I repeat your order, ma'am. One hot chocolate two size, two ice americano two size, and one Tahiti two size.
야.
And uh, how about that the free donut thing?
Yeah, we have a free donut every drink, sir.
아, really?
Uh, the Glaze. The glaze.
Just plain plain donut.
Glaze. Donut. Yeah, the plain.
Glazed 도넛?
So can we we can't change that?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한다고 하는 알카폰 시켜봤고요. 여기 음료수를 먹으면 무조건 glazed 도넛을 하나를 줘요.
화이트 초콜릿에 아몬드 슬라이스가 올라가 있어서 맛있었어요. 왜 한국인들이 좋아한다고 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엘지 정원에서 택시를 타고 한 시간을 걸려서 아얄라몰로 왔습니다. 진짜 큰 쇼핑몰이랑 망고, 에이치앤엠, 스타벅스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서 식사를 할 거예요. Hi, <laughs> thank you. 나 카, 나 카, 카메라 집어 넣으라고 걸린 줄 알았어. <laughs> 깜짝이야.
Here we need to go for that or just
메뉴를 주셨어요.
이 시식이 필리핀 음식인 것 같은데 딴 데서는 우리가 안 먹어. 아, 예.
안 시켰나 보다.
음!
먹어봐.
미쳤지?
진짜 맛있어.
맛있다.
근데
아, 시킨 줄 알고 안 시킨 공심제.
칠리 오일.
아얄라몰 내에 있는 메트로 슈퍼마켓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아얄라몰 환전이야. 아까 서 있잖아, 사람들.
음. 우리나라에서 막 사과 담듯이 여기 이렇게 막 망고스틴이랑 구아바를 그냥. 오, 두리안. 아, 지금 어차피 안 해가지고 냄새 안 나네. 여기가 택시 stop인데 조끼 입으신 선생님이 택시 번호랑 다 매칭을 해서 번호표를 적어가지고 저희한테 이거 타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음.
저희가 탑승하는 택시의 번호 이렇게 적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사기 당하면 여기다가 신고하게. It's new 막탄 타운. 안에 되게 깔끔하다.
그러게, 되게 깔끔하다.
음.
음. 한국 사람들이 오는, 아,
성인분들은 칠리 pepper를 좋아하세요. 근데 이게 불다가 신라면 정도 맵기.
아, 신, 아, 맵구나.
신라면 맵기가 괜찮으시면은 네네네.
아이가 있으면 크림이 먹겠네.
그, 괜찮으시면은 토마토 소스 베이스가 좋으면은 칠리, 통후추 베이스가 좀 pepper로 가시면 돼요.
아, 예, 예, 예.
그럼 이렇게 하세요. 팔백 그램 한 마리 해서 제가 반반 해드릴게요. 반반.
반반이요?
반반.
아, 팔백으로 반반?
네, 한 팔백 그램 들어 해서 반, 그럼 사백 그램, 사백 그램 원하시면 그렇게
아, 그럼 그게 낫겠다. 오히려, 예, 예.
네네네.
될
네.
소스 진짜 맛있어.
와.
크다, 크다. 일단 크다, 크니까 좋다.
와. 이거 뭐지?
와, 조개국이다.
오뎅국인가? 조개국.
와.
오.
와, 조개국.
Thank you.
오, 와, 이게 맛있겠다. 색깔이.
와.
이렇게 반 붙어있던 거를 칠리 반 pepper 반 해가지고 반반을 잘라서 해주셨어요. 국은 서비스로 주셨는데 조개국이 아주 상당히 맛있어요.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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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거. <laughs> 음, 맛있다. 아, 근데 통후추 맛이 세다. 음. 아니, 장갑이 있는데 제가 그냥 맨손으로 그냥 냅다 먹어버렸네요.
아, 그렇네.
벤치 있고 장갑이 이렇게 센스 있게 있는데 제가 이걸 미처 보지 못했어요.
음.
있잖아요.
음!
뭐가 더 맛있어요?
아, 난 칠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칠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약간 통후추 맛이 세고 얘는 약간 토마토 맛이 나가지고 좀 개인 취향일 것 같아. 음, 음, 꽉 찼다. 츄비츄비. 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세부 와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건 뭐예요?
일단 좀 게리스그릴.
아,
인스타 맛집이라고 생각했는데 게리스그릴 진짜 맛있었고 여기도 그런 진짜 인생 맛집이 되기를.
어. 기대해요.
네.
그러면 먹어보고 다시 평을 남기도록 하죠.
알리망오도 진짜 맛있었어요.
아, 내일 가는데 기분은 어때요?
칠리맛. 아직 뭔가 간다는 게 실감은 안 나고 이제 좀 적응되기 시작한 것 같은데
음. 아, 이제 좀 뭔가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세부 와서 제일 잘한 게 여기 hopping 투어 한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
음, 뭔가 임팩트가 좀 컸죠?
음, 뭔가 진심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그 사람들한테는 그냥 잠시 몇 시간 있다가 간 관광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너무 진심으로 우리를 놀아주고 즐겁게 해주고자 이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 진심이 와닿아가지고.
업체 이름은?
골드 호핑.
이 영상이 뜨면은 꼭 사장님한테 얘기를 하세요. 다음번엔 그냥 그냥 초대해달라고, 그냥 아얀이랑 로드니가 보고 싶어서 가고 싶다고.
한번 초대해달라고. 맞아.
다 꼭 사장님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잘생긴 사장님, 동생, 매니저님.
매니저님 잘생김.
왜 이렇게 잘생김?
뭐야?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인데 이 집은 모닝글로리가
모닝글로리 무슨으로 붙였어, 모닝글로리를?
이거 모닝글로리 아니야. 우리가 먹었던 모닝글로리 굵어.
뭐, 무슨 맛인가 먹어봐.
음. 약간 마늘 맛이 강하다.
버터 garlic인데 버터 맛도 납니까?
버터 맛도 은은하게 나는데 간을 어
음, 마늘 맛이 너무 강해. 간이 좀 짜다고 했다 여기. 괜찮은데? 졸리비?
음, 맛있네.
음.
네, 저희 야시장에 왔는데 이게 듣도 보도 못한 우베라바라는 그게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선생님이 막 만들고 계신 소스 배합을 이거를 살짝 양해를 구하고 찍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laughs> 존맛탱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먹어보자. 처음 보는 맛인데 해가지고 그냥 냅다 주문을 해버렸습니다.
아, 저게 섞는 거구나.
오, 뭐가 막 들어가네. 와,
어, 이거다.
다 계량컵이네. 와,
오,
너무 부담스러우신 거 아니야?
어, 쉐이크 좋다.
와,
찍고 있어.
Here's your ube lava, sir.
그니까. 아, thank you.
It's still open, sir. It's still open. You must seal it here in a white machine, straight lang siya, sir. For a
해줘.
오케이.
customer experience, sir, you must seal it, sir.
아, 아. 직접 하래.
What is your sir? White circle.
Self?
네.
Self service?
Put it in a white circle, ma'am. Good, ma'am.
Yeah?
And press start once, ma'am.
스타트.
와. 와!
That's all good, ma'am. And don't forget to shake siya, ma'am.
아, thank you.
Don't forget to shake.
Shake, shake.
어, 요즘 커피숍에 되게 많은 집인데 직접 해보라고.
오.
이것도 되게 마케팅이다, 그지?
아니, 우리가 주문 저걸 저번에
Thank you.
둘이 사겨요?
자기야.
맛있을 것 같아.
맛있지?
어, 존맛탱이야!
개 맛있지? 내가 찍어 먹어보고 얘기했잖아. 존맛탱이라고.
아몬드 브리즐에 피스타치오랑 근데 약간 또 약간 초콜릿 맛도 나네. 그 향신료 비슷한 ube lava 누구세요? 여기 뉴막탄에 있는 데인데 지금 숙소 주변에 이렇게 다양한 먹거리와 이런 공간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진짜 듣도 보도 못한 ube lava를 맛을 보고 이렇게 시원하게 밖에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주변에 숙소 잡으시는 분들 있으면 꼭 와서 야시장 한번 들려보시고 이 ube lava 한번 <laughs> 드셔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ube lava가 뭐 우베 지역에 있는 자색 고구마 종류의 그런 식물인데 purple yam이라고도 부른대요. 그냥 우리나라에도 purple yam 아이스크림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너무 처음 본 그거라서 사장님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시켜봤어요. 근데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좀 깜짝 놀랐어요. 이제 세부에서의 마지막 시간을 보낼 건데요. 지금 숙소에서 보이는 바깥 view인데 여기 밑에 수영장도 있어요. 제가 피곤해가지고 수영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름다운 view에서 마지막을 장식을 할 겁니다. 밖에 나가서 이제 드디어 어제 먹지 못한 졸리비를 먹을 거예요. 스파게티랑 치킨 세트 먹고 싶은데 여기는 약간 스파게티랑 밥이랑 같이 먹고 치킨이랑 밥이랑 이렇게 치밥으로 먹더라고요. 햄버거 메뉴랑 저 함박 스테이크 메뉴랑 스파게티, 치킨 세트 이렇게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힘들다, 주문하, 주문하는 거 힘들다. 스파게티 프라이 초이 이거 세트에서 했고, 치킨 두 개 오리지널로 있는 거 했고, 콜라 하나 추가했고,
음.
이제 large fry.
일단 나중에 부족하면 더 시키더라도.
좋아. 와, thank you.
이렇게. 뭘로 먹어?
오,
포크 같은 거.
약간 달달한 블랙커피랑 아이스티 하나를 추가로 결제를 했어요.
정말 소스는 그래도 무난한데.
올리 스파게티를 한번 먹어볼게요.
귀엽다. 여기도 파네 지금.
음,
아, 귀여워.
딱 풀무원 스파게티 맛인데? 집에서 끓여 먹는 풀무원 스파게티.
아, 우산 쓰고 여기 와서 이렇게 식당에서 먹을 그건 없어.
어, 커피 맛있다.
맛있지? 아니, 냄새는, 냄새가 나지 나.
아니, 인도네시아 돼지꼬치가 것 같아. 이거 먹어볼 사람 닭껍질.
밥도 한 입 먹어.
근데 이거 소스는 좀 별론 것 같아.
어, 그건 찍어 먹지. 나 그거 깜짝 놀랐어, 그거.
어, 나도 무슨 맛인지.
뭘 더 시켜 먹어야겠다. 타코는 배 안 찰 것 같아서.
내 초딩 입맛엔 딱이다.
그러니까 애기들이 좋아할
어, 애기들이 좋아할 맛.
딱 애기들, 어른들은 어?
어른들은 동점에서 먹.
이걸? 이렇게 김밥 같은 거 음식을 살 수 있는 한인마트에 왔어요.
떡볶이 재료를 팔아.
즉석 떡볶이?
어, 집에 가서 디아이와이 떡볶이.
미치겠다. 자, 저희는 선크림을 사러 왔는데요. 네, 우리나라에 가면 이런 백짜리 선크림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이빙 할 때나 서핑 같은 거 할 때 좀 유용할 것 같아서 어제 봐놓기만 하고 지나쳤는데 다시 사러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형식이 있고 아예 이렇게 스프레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바르는 거. 저는 이거 바르는 거 살 거예요.
Vlogger? Sorry, are you a vlogger?
No, YouTuber.
Ah, YouTuber.
<laughs>
어, 보내준대. 어, 이거 빼버렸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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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o you only pay this one. 오케이. five hundred 오케이.
오백만 내면 되고 오백 페소. 저건.
Then the other card. We can pay card? Mm, Visa or MasterCard. Okay. The next. 오히려 좋아. 가방 많아지면 이런 데 넣으면 되니까. 넣어봐.
Okay.
Bound for Incheon, gate fifteen, Beta K T four two fifty-five. And this one is your two baggages claim stub.
Okay. Okay.
Kindly proceed to last counter cashier, then kindly present this one, okay, for your payment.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Thank you.
Bye bye.
Bye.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수화물을 붙일 때 캐리어가 십구 킬로그램였고 제 핀백이 사 킬로그램였어요. 근데 그걸 합치면 이십삼 킬로그램가 되는데 수화물을 이십 킬로그램까지만 붙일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삼 킬로그램가 초과되는 거에 대해서 결제를 하면 어떻게 되냐라고 여쭤봤는데 그러면 일 킬로그램당 오백 페소니까 약 천오백 페소 정도를 더 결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해가지고 소통하는데 오류가 좀 있었는데 거기 직원분께서 삼 킬로그램를 너네가 그냥 들고 타라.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가 맞춰지니까 더 추가 결제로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들고 타는 거에 삼 킬로그램를 뺐는데 또 제 핀백이 extra bag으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extra bag에 대한 결제 오백 페소만 따로 추가로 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들고 탔습니다. 근데 거기 직원분이 저랑 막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서로 진땀을 엄청 뺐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카메라 들고 있는 걸 보고 유튜버냐고 물어봐 주셨거든요. 그래서 막 제 티켓에 있는 이름 막 검색을 해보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다시 오셔서 채널명 물어봐 주시고 바로 구독까지 눌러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세부에서 따뜻한 마음을 얻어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진짜 좀 감사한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바이.
이렇게 저의 세부 영상은 막을 내립니다. 밤 비행기를 타고 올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다본 세부 바다는 너무 아름다웠어요. 프리다이빙을 시작하고 첫 바다이자 오랜만에 해외여행이었는데요. 소중한 인연도 생기고 값진 추억 많이 만들고 갑니다. 세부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도움되는 좋은 영상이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